아, 이렇게 해도 되네?
오.
오, 거진 게임. <laughs> 아랑아 꼬리 올려, 꼬리. 꼬리. 요즘 모든 청소기가 그렇듯 앱으로 할 수 있다고. 진짜 세상 진짜 좋아지지 않아?
청소 시작.
우후! <laughs> 아랑 우후! 어서 오시고요. 지금부터 집 투어 시작합니다. 앞으로 먼저 가실게요. 선생님 가만히 계셔야 돼요. 선생님 가만히 계셔. 선생님 안전을 위해서 가만히 계시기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오, 야, 먼지 싹 빨아들이네. 오, 좋아. <laughs> 사냥이 시작됐다. 아랑아, 그거 너 싸우는 거 아니야. 멍청아. <laughs> 야, 손 조심해. <laughs> 와, 아랑이 신났다. 지금까지 가지고 놀던 장난감 중에 가장 크다. <laughs> 아, 그 흡입력이 세네. 흡입력이 세서 조심해야 돼, 손을. 아, 손이 아니구나. 발이구나, 발. 친구야, 나와. 친구야, 나와. 거기는 위험해. 거기가 아니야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이거는 청소용이 아니라 거의 고양이 장난감용. <laughs> 아랑아, 청소하는 거 잠깐 보자. 기다려, 기다려. 진정해. 너 심장이 너무 지금 빨리 뛰어. 아랑아, 진정해. 가. 이겨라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진짜 이게 엄청난 이득인 게 청소하면서 애들이랑 놀아줄 수 있어. <laughs> 이게 앱이 엄청 좋대. 근데 실제로 확실히 반응 속도가 진짜 빠른 것 같아. 이거 봐.
청소 시작.
다른 건 앱들이 조금씩 버벅거릴 때가 있거든? 앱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쓰네. <laughs> 또 시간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보이냐, 보이냐? 오, 정지. 우후! 아, 이렇게 해도 되네?
오.
오, 거진 게임.
오.
고양이들이랑 놀아줄 수 있다. 오, 교교, 교교. <laughs> 아, 아랑아 꼬리 올려, 꼬리, 꼬리. 네, 다시 돌아갑니다. 꽉 잡으시고요. 꽉 잡으시고요, 사장님.
잘 먹었다. 본인이 더 재밌어하는 것 같아.
아, 이거 근데 재밌다. 아이리랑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
<laughs> 아리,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How are you? 아리, how are you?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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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w are you? How are you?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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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돌 줄 알아. 돌았다. 나는 돌 줄 안다. 나는 돌 줄 아는 청소기. 너의 친구. 로봇 청소기라고 불러줘. 또롱. 죽었어, 죽었어. 아랑아, 걔 죽었어 이제. 간다. <laughs> 쿨하게 간다. 안녕.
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, 고양이 앞발로 살금.